네, 안녕하세요. 노기입니다. 예, 오늘은 이쪽, 지금 화산 지역, 겔미어 화산 쪽을 이제 모험을 떠나려고 왔는데요. 다른 데는 꽤 많이 이것저것 다닌 것 같은데, 겔미어 화산 쪽이 많이 없어가지고 어제 조금 혼자서 돌아다니고요. 지금 요 앞에, 이거 뭐야, 여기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던전이거든요. 윈덤 지하묘지네요. 윈덤 지하묘지. 기본 세팅은 보스전은 시산혈화 같은 거를 쓸 수도 있겠는데, 일단 기본은 잡졸 제거용은 서리밟기. 아직까지는 연타는 좀 힘들어도 한두 방 날리면 또 잡졸 제거하는데 유용해가지고 서리밟기 쓰고요. 그리고 성수의 턱 주무기죠. 예, 보스전 대용 잠겨 있겠죠. 예. 탐험하고 올라오고 저기서 한번 축복에서 리필한 다음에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반적인 뭐야? 야, 이 함정이었구나. 깜짝이야. 함정이 있네요. 예. 지하묘지를 어두우니까 혹시 모르니까 불 켜고 레버 있으니까 한번 밑에 뭐 있나 볼게요. 이번에는 숨겨진 트랩은 없네요. 예. 예, 한두 번 속아본 게 아닌지라 일단 올라갈 테니까 당겨 놓고요. 가겠습니다. 메시지 뭐가 있나? 목표는 하? 아니야. 목표 하? 아니야. 딱 봐도 여기 떨어지는데 아니야. 거짓말쟁이, 바로 거짓말쟁이입니다. 예. 다행히도 누가 거짓말쟁이라고 써놨네요. 자, 원거리전 유용하다. 아절시구리. 오, 반피나 나갔어.
이 위도는 없네. 요 은방울꽃 4번. 예, 필요한 거죠. 예. 우 주의해라, 우. 아, 그 사람들이 친절하게 많이 써놔가지고 도움이 많이 돼요, 그래도. 이것도, 5번, 4, 5번이 여기 다 있네요. 방울은 없나? 방울은 안 올라와 있더라고. 뭐 은방울꽃 초반. 뭐야, 쟤들은. 아, 얘들 싫어. 잡을 거면 이거밖에 없죠. 마법이죠. 그냥 물리 데미지 잘 안 먹어요. 얘는 떠 있냐, 왜? 어메, 많이 나오네. 허둥대지, 아이, 아이. 아, 그런 의도가 있었네. 아, 함정인가, 저거는? 아우, 야, 야, 니들 왜 이러냐? 원래 이렇게 적극적인 애들이 아닌데. 아히, 싫다, 싫어. 꿈도 사랑도. 뭐 잔뜩 있는데. 아, 그럴 자격 없다. 뭐, 퀘스트의 일환인가요? 아, 어, 꽃. 아, 영혼묘 은방울 꽃이네요. 이게 여기 꽃이 꽤 많이 나오는 지하묘지. 어랍쇼. 아, 뭐야. 개허저. 로데일 기사에 두고, 마나가 없네. 또 은방울꽃, 묘 은방울꽃 4번입니다. 올라가? 예, 올라가네요. 혈은. 저 기사랑 싸우다 죽은 거야? 그때 당시는 빡셌겠지 몰라도 지금은, 예, 장비가 많이 업그레이드 돼서, 뭐야? 아, 저 있었어. 에이, 뭐야? 또 숨어 있으셨어? 아, 이런 천하의 석검 열쇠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은데, 요즘에? 괜찮은 것만 아니었단 바람. 벼락정갈은 뭐야? 자, 아래 조심하고, 뭐야. 잘 생각해. 뭐야? 에이, 올라가 버리네. 아, 그래? 알았어, 알았어. 오, 씨. 문을 여시오. 예, 보스 문이 열려졌겠죠. 다른 건 없었고. 오, 저, 씨, 침, 가시침 저거. 뭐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, 여기에? 없네요.
어? 아, 그 밑에 공간이 아니, 공간인가? 바닥에 있는 것 같죠? 한번 가볼까? 죽으면 뭐 죽는 거지 뭐. 있어, 있어. 아, 아까 그 감옥 거긴가 보네. 뭐야? 어? 어딘가에서 쌌는데? 오이씨, 뭐야. 기껏 해봐야 개알 주면서 죽을라고. 고령 신도의 제작서, 뭐 이런 거는 나쁘지 않네. 근데 뭐, 와, 이거다, 막 그런 느낌은 아니네요. 아, 예, 열쇠 있네요. 레버. 오케이, 바리. 이제 원래 가가지고 보스전 치르면 되겠습니다. 별로 윈덤 지하 묘지인데 딱히 막 와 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뭐야? 아, 보스가 뭐가 나오려나? 아이, 깜짝이야. 뭐, 꽃들 좀 많이 나오니까 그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. 근데 지하묘지 대부분이 꽃들은 많이 나오는 편이라. 예.
올라가자. 괜찮아. 어휴, 아파. 일단 채우고요. 암만, 그래도 보스전인데, 막 엄청 강한 보스라고 생각은 하진 않는데, 기본 예우는 해줘야죠, 예우. 피도 안 채우고 막 뛰어들면 좀 그렇잖아? 집단 위험하다. 잔챙이 있다. 벼락주의해라. 한번 방패병선 해볼까? 아하, 예! 예, 맞아요. 뭐 2대1로도 싸웠는데, 뭐, 얘랑. 아하, 막, 다굴, 다굴. <laughs> 아, 은방울조 채취자의 방울을 주네, 얘가. 얘 몇 번까지 사는 거지? 오, 좋아, 좋아. 아, 일단 입구로 돌아가서요. 이 방울을 주면 나머지를 다 살 수 있는 건가요? 도가니 꽃들을? 아, 윈덤 지하묘지에 그럼 그게 있는 거였어? 얘, 그냥 그때그때 피는 꽃이 먹어야 되나 그랬는데, 얘네들은, 앞에 쪽 꽃들은. 한번 방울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마음에 걸리긴 했는데, 지금 제가 4번부터 밖에 못 사거든요. 은방울꽃 채취자의 방울을 바칩니다. 지금 구매를 하면 1번부터, 아, 살 수 있네. 좋아, 좋아. 나 1번 없거든요, 지금.
이제 일반 수령들도 이제, 아니, 그러니까 까까루들도 강화가 용이해졌네요. 아, 예, 뭐 이 정도. 윈덤 지하묘지에서 구할 수 있다. 그리고 길은 다시 설명해드리지만, 아이고, 여기 윈덤 지하 끓는 강에서 올라가서 있습니다. 여기에 반대쪽에 올라가는 곳이 있는데 그거는 뭐 퀘스트 같은 걸로 가는 곳이든지 그런 것 같아요. 그건 모르겠어요, 저도. 일단은 여기에서 윈덤페어 위쪽으로 가든지 아니면 끓는 강에서부터 말 타고 조금만 가면 됩니다. 예. 예, 그러면 오늘 윈덤 지하묘지 그에서 이 뭐야, 아유, 이름이 기억이 안 나냐. 얘네, 묘 은방울꽃 1, 2, 3번 구할 수 있는 거 방울 알려드렸습니다. 예, 그러면 다음에 영상 또 계속 찍도록 할게요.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 안녕.